피트니스 피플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우선은 여성 전용이라서 좀 마음에 부담 없이 운동을 좀 쉽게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샤워실이나 탈의실 이런 데도 되게 깔끔하고 기구 같은 것도 시설이 잘 정비되어 있어가지고 초보자들도 쉽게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.
피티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어, 학생이다 보니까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너무 길고 움직이는 강도가 너무 적다고 느껴져서 일단 운동을 시작해봐야겠다 했는데 기구 사용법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기도 하고 조금 더 건강해지려면 좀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
저도 처음에 하기 전에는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꼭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게, 우선은 제 몸에 맞춰서 어떻게 기구를 사용하는지 또 자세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정확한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고, 그래서 피티가 없는 날에도 혼자 와서 운동하는 법, 방법도 잘 알 수가 있어서 꼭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마지막으로 트레이너 선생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다희쌤 항상 저 운동 잘 할 수 있게 옆에서 같이 런닝메이트처럼 도와주셔서 감사하고, 덕분에 혼자서 운동 나오는 날도 어렵지 않게 운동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앞으로도 좀 더 건강 챙기면서 열심히 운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